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는 74회 로또 번호 좀 요청드릴게요.
네, 우리 왕눈이 동자랑 용꽃 선녀가 가르쳐 드립니다. 당연히 저희 신령님도 같이 다 가르쳐 드리지만 자기 번호 섞어서 하세요. 아시겠죠? 우선은 좋은 띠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소띠, 범띠, 닭띠 봐주세요. 소띠나 범띠는 낮밤 안 가리고 로또 하실 수 있을 때 하시면 돼요. 근데 닭띠는요, 꼭 오전에 사보세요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번호 들어갑니다. 가봅시다. 3번이고요. 7번 갑니다. 12번, 22번. 보아하니 34번도 있고 45번도 있고 42번도 있습니다. 소띠, 범띠, 닭띠 분들 꼭 해보세요. 닭띠는 뭐라고 그랬죠? 오전에 사보세요. 로또가 아니더라도 좋은 기운이 들어오실 거예요. 그러면 왕눈이 동자 용꽃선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. 모두들 축복받으시고 한 주의 행복 누리시면서 우리 같이 성불 보입시다. 감사합니다. 대박나세요.